키보드 이거 쓰고 게임 승률이 확 올랐어요. AULA F 칠십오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로 게임과 작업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어들이 칭찬한 것처럼 뛰어난 타이핑 경험과 부드러운 스위치 감각은 이 키보드의 큰 장점입니다. RGB 조명은 화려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주며 PBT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 마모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및 유선 연결 옵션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특히 hot swap 기능으로 스위치 교체가 간편해 개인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가격 대비 프리미엄 품질을 느낄 수 있는 AULA F 칠십오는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AJAK 팔이공 기계식 키보드는 게이머와 작업자 모두를 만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며 PBT 플라스틱 키캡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Hot swap 기능으로 스위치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가능합니다. 사용자는 탭과 스페이스바의 안정성에 감탄하며 다기능 knob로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어울립니다. AJAK 팔이공은 단순한 키보드를 넘어 게임과 작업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Akko MonsGeek FUN 육십 기계식 키보드는 게임과 타이핑 모두에 최적화된 혁신적인 키보드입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트리거와 높은 정밀도가 돋보인다고 극찬하며 특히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정밀한 작동거리가 게임에서의 반응 속도를 극대화한다고 전합니다. ARGB 조명 효과 또한 눈길을 사로잡아 개인의 취향에 맞게 customize가 가능해 사용자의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Hot swap 가능한 스위치와 다양한 키조합 기능은 사용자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PBT 플라스틱 키캡과 알루미늄 판으로 내구성과 안정성도 뛰어나며 부드러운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어우러져 Akko MonsGeek FUN 육십은 단순한 입력 장치를 넘어 스타일과 성능을 갖춘 완벽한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게임이나 작업에서 더 나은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